4월 11일 국내야구, 농구, 일본야구, 해외축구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 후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가족방에서 매일매일 추천픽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 분석 토작가 야쿠르트 타카하시 케이지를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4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7이닝 5안타 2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타카하시는 히로시마 원정 부진을 이겨냈다는 게 다행스럽습니다. 작년 요미우리 상대로 홈에서 전 경기 QS 이상으로 강했다는 점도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입니다. 화요일 경기에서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야마사키 이오리 상대로 단 1점을 올리는데 그친 야쿠르트의 타선은 진구구장을 벗어나면 급격하게 떨어지는 타격 문제를 극복하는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6회 말의 무사만루와 7회의 무사 1, 2루를 살리지 못한 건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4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아무래도 시즌 내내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요미우리 스가노 토모유키가 시즌 2승에 도전합니다. 4일 주니치 원정에서 7이닝 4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가노는 맞춰잡는 운영형 피칭의 정수를 과시한 바 있습니다. 다만 작년 진구 구장 원정에서 0.1이닝 6실점으로 부진했는데 매년 있는 진구 구장 징크스가 터지느냐 아니냐가 관건입니다. 화요일 경기에서 코자와와 에스파다 상대로 오카모토 카즈마의 1홈런 3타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요미우리의 타선은 전체적인 타격감 문제는 분명히 존재하는 편입니다. 클러치 상황에서 사카모토 하야토의 활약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3.1이닝을 기어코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타이세이가 서서히 자기 페이스를 되찾고 있는 게 반가운 소식일 것입니다. 코멘트 결국 요미우리는 지방구장의 왕자임을 새삼스레 확인시켰습니다. 진구구장에서 타격은 서로 살아날 수 있을 듯합니다. 하지만 타카하시는 요미우리 상대로 강점을 가진 투수이긴 하지만 스가노의 경우 2019년부터 5월 이전에 진구구장 첫 등판 시 무조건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망가지는 징크스가 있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야쿠르트 승 6.5 오버. 한신 니시 유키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4일 DeNA와 쿄세라돔 홈 경기에서 5.1이닝 8안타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니시는 잘 던지다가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면서 패배를 안은 바 있습니다. 작년보다 출발이 영 좋지 않은데 작년 반등의 시작이 바로 4월 첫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보여준 1실점 완투승이었다는 걸 떠올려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아도와 마코토 상대로 모리시타 쇼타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을 올리는데 그친 한신의 타선은 집중력 문제가 크게 불거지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1회 말에 동점 찬스를 날려버린 타격이 상당히 컸다. 그나마 불펜의 7이닝 무실점이 위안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히로시마 오오세라 다이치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섭니다. 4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5.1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오오세라는 3개의 볼넷이 말해주듯 확실히 구위가 떨어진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작년보다 더 공이 좋지 않아졌는데 작년 한신 상대로 원정에서도 부진했다는 점은 기대치를 낮추는 부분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토 마사시를 공략하면서 6점을 올린 히로시마의 타선은 연속 이닝 무득점을 36이닝에서 마무리 짓는 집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문제는 3회 이후 집중력이 급격하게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3.1이닝을 무실점으로 잘 막아낸 불펜은 제 몫은 해낸 것 같습니다. 코멘트 히로시마의 무득점 행진이 끝나면서 승리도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3회부터 보여준 모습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에서 다득점은 쉽지 않을 듯합니다. 물론 한신 역시 홈 경기 득점력이 좋지 않은 문제를 드러내고 있지만 금년의 오오세라는 정말 제구에만 의존하는 투수고 이 문제가 이번 경기에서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한신 승 5.5 오버. 오릭스 야마시타 슌페이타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3일 세이부 원정에서 5이닝 2안타 8볼넷 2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야마시타는 데뷔 최다 한 경기 4사구를 내주는 제구 문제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홈에서 강한 투수고 라쿠텐에게 강한 투수이긴 하지만 역시 제구를 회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라쿠텐의 투수진 상대로 세데뉴의 2홈런 3타점 포함 4점을 올린 오릭스의 타선은 세데뉴를 제외한 나머지 타자들의 결정력 부진이 패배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다. 10회 말 2사 2, 3루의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게 아쉬운 포인트입니다. 잘 버티다가 10회 초를 막아내지 못한 불펜은 작년의 모습보다는 조금 부진해 보입니다. 라쿠텐 우치 세이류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섭니다. 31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6이닝 4안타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우치는 공식전 첫 선발치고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작년 오릭스 상대 방어율은 무려 0.87이었지만 선발 전환임을 고려한다면 일단 기대치는 QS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타카시마와 야마자키를 공략하면서 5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역시 에이스가 아닌 한 나름 공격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걸 증명해 보였습니다. 즉 에이스급 상대로는 쉽지 않다는 이야기. 키시의 승리를 멋지게 날려버린 성차호는 역시 세섭을 맡기기엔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코멘트 오릭스의 선발 투수 승부수는 성대하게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현재 라쿠텐의 타격 스타일상 야마시타 공략은 상당히 힘들 듯합니다. 물론 우치가 작년 오릭스 상대로 강하긴 했지만 불펜과 선발의 차이가 있다는 건 이미 지난 등판에서 밝혀졌고 오릭스는 차라리 속구파 구위형 투수가 상대하기 편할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오릭스 승 6.5 언더. 소프트뱅크 오제키 토모히사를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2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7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제키는 홈 한정 치바 롯데 천적임을 확실히 증명한 바 있습니다. 작년 쿠마모토에서 니혼햄 상대로 완봉승을 거두었는데 이번 경기에 그를 배치한 이유도 바로 그것 때문일 것입니다. 화요일 경기에서 무수한 찬스를 놓치면서 3회 말 터진 콘도 켄스케의 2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해줘야 할 타자들이 해주지 못한 게 패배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혼자서 두 번의 동점 찬스를 날려버린 야마카와 호타카는 세이브에서 보낸 자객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입니다. 그나마 불펜의 2이닝 무실점이 위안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니혼햄 키타야마 코우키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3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6.1이닝 2안타 13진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키타야마는 작년의 호조가 일회성이 아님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작년 소프트뱅크 상대로 페이페이돔 원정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야외 구장에서 아쉬운 문제를 극복해야 합니다. 화요일 경기에서 시작과 동시에 아리하라 코헤이를 공략하면서 4점을 득점한 니혼햄의 타선은 그야말로 벼락 같은 공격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문제는 2회부터 집중력이 급격하게 하락했다는 점일 듯합니다. 아슬아슬하게 3이닝을 막아낸 불펜은 실점을 하지 않은 게 천만다행입니다. 코멘트 1차전은 그야말로 야마카와 호타카가 소프트뱅크에게 패배를 안겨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동안 전력 계산에서 제외해야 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오제키는 지방구장의 스페셜리스트고 니혼햄 상대로도 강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키타야마는 야외 구장 경기에 약점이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소프트뱅크 승 5.5 언더. 두산 브랜든 와델카드로 시리즈 sweep에 도전합니다. 5일 롯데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브랜든은 처음으로 롯데에게 실점을 허용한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도 홈에서 강점이 워낙 큰 투수고 작년 한화 원정 역시 6이닝 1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도 기대를 걸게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양의지의 3점 홈런 포함 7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확실하게 타격이 살아났다는 게 고무적입니다. 특히 김재환 외의 타자들이 활약했다는 점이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4이닝을 완벽히 막아낸 불펜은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한화 류현진이 연패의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5일 키움 원정에서 4.1이닝 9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류현진은 4회까지 완벽한 투구를 하다가 5회에 와르르 무너진 바 있습니다. 특히 69문제가 터져버린 상황인지라 이번 경기는 그 부담이 크게 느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흔들리는 알칸타라를 공략하면서 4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두산의 불펜에게 완벽히 틀어막혀 버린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특히 페라자의 타격이 완전히 봉쇄된 후유증이 상당한 편입니다. 4.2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제구 문제가 계속 회자되는 것 같습니다. 코멘트 한화의 상승세가 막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전날 경기는 조을대의 한화였다면 역전을 해냈겠지만 오히려 동점을 만들지 못하고 가라앉아 버린 게 지금의 한화다. 현재의 브랜든이라면 한화 타선은 충분히 막아줄 수 있을 듯합니다. 물론 류현진이 4회 정도는 충분히 막아줄 수 있겠지만 이닝 소화력 변수가 분명히 존재하고 최근 한화의 불펜은 승부처에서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전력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두산 승 8.5 언더. SSG 로니스 엘리아스를 내세워 시리즈 sweep에 도전합니다. 30일 삼성 원정에서 6이닝 4실점 승리 후 작은 부상으로 휴식을 취했던 엘리아스는 11일에 휴식을 취하고 돌아온 상황입니다. 작년 키움 상대로 원정에서 6이닝 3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홈에서의 엘리아스 라면 이야기가 조금 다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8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조을대의 흐름이 완벽히 나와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7회 말에 보여준 집중력은 조을대 나오는 SSG의 타격 그 자체. 그러나 믿었던 조병인이 2실점으로 무너진 건 타격이 좀 남을 것입니다. 키움 하영민이 연패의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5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5이닝 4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하영민은 첫 등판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한 바 있습니다. 첫 등판 호투 이후 어느 정도 공략 매뉴얼이 나온 상태라는 건 이번 경기에서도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김광현과 조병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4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연승 시절의 타격 페이스가 나오지 않고 있는 중입니다. 그나마 이재상의 1홈런 3타점이 위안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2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유망주 육성이라는 간판이 참 좋아 보입니다. 코멘트 SSG의 기세가 무섭다. 특히 홈 경기에서 타격이 완벽하게 살아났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게다가 엘리아스는 홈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고 키움은 좌타자들이 풀어줘야 하는 팀이라는 변수도 존재합니다. 물론 하영민이 나름 5이닝은 막아준다고는 하지만 위력은 떨어지는 편이고 다시금 키움의 불펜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SSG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SSG 승 11.5 언더.
롯데 이인복을 내세워 스윕 저지에 나섭니다. 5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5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인복은 그야말로 이인복다운 투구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기대치는 딱 5이닝 3실점 정도가 될 것으로 봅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삼성의 투수진 상대로 레이에스의 홈런 포함 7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어느 정도 타격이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김민석의 가세가 팀에 큰 힘이 되는 중입니다. 그러나 4점 차의 리드를 날려버리면서 7점을 허용한 불펜은 최준용의 등판 타이밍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삼성 데니 레예스 카드로 5연승에 도전합니다. 5일 KIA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레예스는 빠르게 한국 타자들에게 공략을 당하는 중입니다. 그나마 홈런을 적게 맞는 사직이라고는 하지만 공인구 특성상 이번 경기 역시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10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막판 5이닝에 9점을 집중시키는 놀라운 파괴력을 과시한 바 있습니다. 최근 이 팀 최대의 강점은 후반 집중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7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막강한 승리조가 충실히 제 몫을 해내고 있습니다. 코멘트 이틀 연속 삼성은 선발의 열세를 뒤집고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번 경기도 비슷한 흐름이 될 듯합니다. 이인복과 레예스는 5이닝까지만 놓고 보면 어쩌면 이인복이 더 나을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불펜의 운용, 그리고 후반 경기력은 삼성이 우위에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기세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삼성 승 10.5 오버. NC 신민혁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5일 SSG와 홈 경기에서 6.1이닝 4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신민혁은 이제야 팀이 기대했던 모습이 나오는 중입니다. 최근 2경기 12.1이닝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는 중인데 작년 KT 상대로 투구 내용이 좋았다는 점도 기대를 걸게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쿠에바스와 이채호 상대로 김형준의 솔로 홈런 포함 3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여전히 타격이 좋다고는 말하기 힘든 편입니다. 그래도 상위 타선이 살아나고 있다는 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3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동점을 허용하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입니다. KT 이선우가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7일 LG 원정에서 3.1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선우는 마당쇠 역할은 잘 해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작년 선발로 나섰을 때 이닝과 실점이 비슷한 투수였다는 건 생각하기 싫은 부분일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김시훈 공략에 실패하면서 로하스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을 올리는데 그친 KT의 타선은 7회와 9회의 동점 찬스를 모두 날려버린 게 그대로 패배로 연결되었습니다. 결정적 상황에서 멋지게 병살타를 기록한 박병호는 라인업에서 없는 게 팀을 위한 일일 듯합니다. 2이닝 동안 결정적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정말 신뢰가 어려워 보입니다.
코멘트 전날 경기는 KT로선 자멸에 가까웠고 NC는 간신히 이긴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는 양팀의 차이가 확실히 날 전망. 신민혁은 최근 투구 내용도 좋고 KT 상대로도 강점이 있는 투수입니다. 반면 KT는 좋은 타격 흐름이 김시훈에게 막히면서 페이스가 가라앉았고 선발 이선우는 기대를 하면 안 되는 타입의 투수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NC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NC 승 10.5 언더. KIA 윌 크로우 카드로 시리즈 sweep에 도전합니다. 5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5이닝 2안타 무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크로우는 결정구 부족과 스태미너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의 크로우에게 5이닝 동안 LG 타선을 다 막아달라는 건 너무 무리한 요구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LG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5점을 올린 KIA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는 중입니다. 특히 LG의 승리조 격파가 상당히 큰 여파를 남길 듯합니다. 2-1-2의 조기 강판 이후 7.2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3이닝을 막아낸 김건국이 큰 일을 해냈습니다. LG 임찬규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5일 KT와 홈 경기에서 3.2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임찬규는 3경기 연속 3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작년에 예리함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는데 작년 KIA 상대의 부진 역시 여러모로 걸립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의리와 김건국 상대로 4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이후 KIA의 불펜 상대로 추가점을 올리지 못한 게 결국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특히 9회 초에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게 아쉬움을 남기는 포인트입니다. 올라오는 족족 무너진 불펜은 김진성과 유영찬이 모두 무너진 게 상당히 타격이 커 보입니다. 코멘트 선발에선 LG가 승리했지만 또다시 불펜에서 KIA가 승리를 해냈습니다. 그리고 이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스태미너 문제가 있는 크로우와 금년 투구가 좋지 않은 임찬규는 선발로서 서로 부진하다는 걸 부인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불펜 접전이 될 수밖에 없지만 이번 시리즈 한정으로 불펜 공략은 KIA가 우위에 있습니다. 기세에서 앞선 KIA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KIA 승 10.5 오버. 울산 모비스 3차전 홈경기에서 전반을 앞섰지만 3쿼터 상대 주포인 베스를 막아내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이우석이 리바운드 12개를 걷어내는 등 제공권 대결에서 상대를 압도했지만 팀 3점 성공이 4개에 그친 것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국내 선수들이 시리즈 내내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에 아직은 4강 진출을 포기할 상황이 아닙니다. 수원 KT 베스와 허훈이 47점을 합작하며 3차전 원정 경기를 승리했습니다. 전반 야투 난조에 시달리며 고전한 경기였는데 베스가 3쿼터 상대를 압도했고 허훈이 충분히 휴식하고 나온 경기 막판을 마무리했습니다. 하윤기가 부진하며 상대에게 리바운드를 압도당했는데 재능에서 상대에 앞섰다. 문정현이 하윤기 대신 빅맨으로 뛰며 기대 이상의 활약을 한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코멘트 KT의 승리를 봅니다. 가장 큰 위기였던 3차전을 잡으며 시리즈의 모멘텀을 가져왔고 3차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알루마와 프림의 거친 수비에도 개인 기량으로 매치업을 공략하는 베스가 있기에 주포 대결에서 앞설 수 있습니다. 허훈의 지원도 있을 KT가 승리하고 LG를 만나러 갈 것입니다. 추천 배팅 수원 KT 승 166.5 언더. 올림피아코스 16강에서 텔아비브 상대로 두 경기에서 10골을 몰아쳤습니다. 특히 2차전 중립 경기에서는 포르투니스와 엘카비, 엘아라비와 요베티치 등 포워드 포지션의 모든 선수들이 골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수비가 강한 팀이라는 인상이 짙지만 치키뉴의 안정적인 공격 전개 속에 많은 찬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페네르바흐체 홈에서 위니옹에 패했지만 합계에서 앞서며 8강에 올라왔습니다. 튀르키예 리그에서는 라이벌인 갈라타사라이에 근소하게 뒤진 2위지만 유럽 대항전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팀이기도 합니다. 이 경기는 원정이기에 무리하기보다는 프레드와 윅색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라인을 내리며 상대의 공세에 대응하는 수비적 운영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올림피아코스가 홈의 2점을 누릴 수 있지만 페네르바체는 원정에서 버틸 힘이 있습니다. 특히 알렉산더 지쿠와 우스터워드 등 최종 수비가 공중볼을 잘 따내기에 세트피스 수비가 안정적이고 윅색의 수비 가담도 원활합니다. 두 팀이 치열하게 접전을 가져가며 승부를 내지 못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무승부 2.5 언더. 빅토리아 플젠 16강에서 세르베트 상대로 고전했지만 가까스로 고비를 넘겼습니다. 컨퍼런스 리그에서 연속 경기 클린시트 기록을 이어가고 있는데 에들리 치카 키퍼 외에도 예멜카와 샘슨 등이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지켜냈습니다. 그로 인해 컨퍼런스 리그 시작 이후 무패를 이어가고 있는 팀이기도 합니다. 이 경기는 잘하는 홈이기에 토마시 호리와 파벨 등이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수 있습니다. 피오렌티나 마카비 하이파를 잡고 8강에 올라 두 시즌 연속 결승 진출에 도전 중입니다. 코파 이탈리아 준 결승 1차전에서도 아탈란타에 승리하는 등 내심 두 개의 우승 트로피를 노리고 있습니다. 벨로티가 다소 마무리에 고전 중이긴 하지만 곤잘레스와 소틸, 이코네 등 이선 공격수들이 활기찬 측면 돌파로 기회를 만들었고 중원의 공격 가담이 원활했습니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플젠이 이번 대회에서 워낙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던컨과 만드라고라가 중원에 나서 수비 라인을 두텁게 할 피오렌티나가 쉽게 리드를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홈팀 역시 상대의 측면 공격수들의 역습에 대비한 수비적 움직임이 필요할 것이고 두 팀이 승부를 내지 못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무승부 2.5 언더.
클리프 브리어 16강 원정에서 패했지만 홈에서 3골차 승리를 따내며 8강에 진출했습니다. 이번 시즌 팀의 공격을 책임지는 안드레아스 올센이 멀티골을 터뜨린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8강에서 다른 팀들보다 그나마 할만한 파오크를 만나게 됐습니다. 벨기에 리그의 강팀으로 홈경기에서 연승을 이어가는데 2차전 원정이 있기에 최대한 다득점 승리를 따내려 할 것입니다. 파오케이 크로아티아 최강인 자그레브에 역전승했습니다. 원정에서 두 골을 내주며 탈락 위기에 처해졌는데 홈에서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토마스 외에도 지브코비치의 골이 터졌고 메티가 중원에서 팀을 완벽하게 이끌었습니다. 이 경기는 원정이기에 무리하기보다는 실점하지 않는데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브뤼헤의 승리를 봅니다. 원정팀은 슈업과 메티 등 수비 라인을 보호하며 상대의 압박을 이겨낼 볼란치 조합이 있습니다. 그러나 원정이라는 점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벨기에 국대 출신 게임메이커 바나켄이 상대의 압박을 이겨내며 팀의 주도권을 안길 것이고 후틀가와 나시멘토가 골을 노릴 브뤼헤가 홈의 2점을 살릴 수 있습니다. 추천 배팅 클리프 브리허승 2.5 언더. 에스턴 빌라 16강에서 에레디비지의 강호인 아약스에 승리했습니다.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한 경기였는데 홈에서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 정상급 스트라이커인 와킨스를 비롯해 베일리와 디아비 등 공격수들이 모두 골맛을 봤습니다. 비록 주말에 리그 경기가 있긴 하지만 컨퍼런스 리그 우승을 노리기에 홈에서 열리는 1차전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릴 이번 대회 내내 원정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6강에서는 그라츠 상대로 홈에서 비겼지만 원정을 승리했고 조별 예선에서도 원정 성적이 좋았습니다. 그러나 빌라는 이번 대회에서 만나는 가장 강력한 상대기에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하긴 어렵습니다. 데이비스를 제외한 필드 플레이어들이 수비 위주로 경기에 나서며 무승부 이상을 노릴 것입니다. 코멘트 빌라의 승리를 봅니다. 릴은 벤탈렙과 고메즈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공격 전개보다는 수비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홈에서 90분 내내 몰아칠 빌라를 저지하긴 어렵습니다. 디아비와 베일리, 자니올로 등이 경기 내내 상대 측면을 몰아치며 기회를 만들 것이고 와킨스가 해결할 빌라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에스턴 빌라 승 2.5 오버. AC 밀란 리그앙의 강호인 렌에 이어 슬라비아 프라하를 잡고 8강에 왔습니다. 프리미어 리그의 강호인 리버풀과 분데스리가 선두인 레버쿠젠 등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인데 8강에서는 리그 라이벌 로마를 상대해야 합니다. 그래도 홈의 2점을 누릴 수 있는 경기고 최근 페이스가 좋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레앙과 풀리시치, 추쿠에제 등이 최전방 공격수들과 좋은 합을 보여주기에 이번 홈경기에서 승리를 노립니다. AS 로마 원정에서 패하긴 했지만 홈에서 대승했기에 8강에 왔습니다. 그리고 밀란을 만나는데 리버풀과 레버쿠젠을 피해 같은 리그의 팀을 만난 건 그리 불만을 가질 대진운은 아닙니다. 최근 리그에서는 무패를 이어가며 5위에 올라 4위 추격을 노리고 있는데 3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한 수비진의 활약이 좋습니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밀란이 이번 시즌도 로마 상대로 우위를 점하는 등 흐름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로마의 최근 수비가 워낙 경쟁력이 있습니다. 크리스탄테와 파레데스 등 수비를 보호할 중앙 미드필더들이 상대의 침투를 저지할 것이고 은디카와 만치니 등이 골키퍼 앞을 지켜낼 로마가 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추천 배팅 무승부 2.5 언더. 리버풀 이번 시즌 트래블에 도전 중입니다. 리그컵에서는 이미 우승을 차지했고 프리미어 리그에서 승점 1점 차로 우승 경쟁 중이고 유로파에서도 순항 중입니다. 특히 유럽 대항전에서 골이 잘 나오고 있는데 누네스와 각포, 살라와 디아즈 등이 엄청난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또 엔도가 팀에 녹아든 이후로 중원 경기력도 살아났기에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아탈란타 이번 시즌 2개의 우승 트로피를 노리고 있습니다. 코파 이탈리아와 유로파 모두 좋은 성적을 이어가며 순항 중입니다. 그러나 유로파 8강에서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인 리버풀을 만나게 됐습니다. 8강에 올라온 팀들이면 각각 다 강점이 있지만 프리미어 리그 우승을 다투는 리버풀 상대는 부담입니다. 무리한 운영보다는 수비 위주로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리버풀의 승리를 봅니다. 아탈란타는 세리에 최정상급 중앙 미드필더인 쿠프 마이너스가 데룬과 함께 중원을 유지하며 상대와 맞설 것입니다. 톨로이와 짐시티 등 데인마크에 능한 최종 수비도 있습니다. 그러나 홈의 2점을 누릴 수 있고 살라와 누네스가 공격을 이끌 리버풀을 경기 내내 막아내긴 어렵습니다. 추천 배팅 리버풀 승 3.5 언더. 레버쿠젠 이번 시즌 유럽에서 베스트 팀이라는 칭호가 어울립니다. 분데스리가에서 28라운드까지 무패를 기록하며 사실상 우승을 확정했고 유로파에서도 순항 중입니다. 포칼컵에서는 준결승을 대승으로 마치며 결승에 가는 등 2개 이상의 우승 트로피를 노리고 있습니다. 16강에서 카라바흐 상대로는 2차전 정규 시간까지 상대 뒤지고 있었지만 인저리 타임에 2골을 몰아쳤습니다. 웨스트햄 지난 시즌 컨퍼런스 리그 결승에서 피오렌티나를 제압하며 우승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은 한 레벨 위인 유로파에서 우승에 도전 중입니다. 16강에서는 홈에서 5골을 몰아치며 분데스리가의 강호인 프라이부르크를 제압했고 리그에서도 순항 중입니다. 그러나 8강 대진은 좋지 않습니다. 우승 후보인 레버쿠젠을 상대하기에 원정에서 패하지 않고 홈에서 승부를 봐야 합니다. 코멘트 레버쿠젠의 승리를 봅니다. 웨스트햄은 조우마와 쿠팔 등 최종 수비를 책임지는 선수들의 조직력이 좋은 팀입니다. 그러나 원정에서 레버쿠젠 상대로는 어려운 경기가 예상됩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시크가 최전방에서 확실한 마무리를 하고 있고 비르츠와 프림퐁이 측면을 휘저을 홈팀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레버쿠젠 승 2.5 오버.
벤피카 원정에서 터진 하파 실바의 결승골로 스코틀랜드의 강호인 레인저스를 잡고 8강에 왔습니다. 스포르팅과 포르투 등 리그의 라이벌 팀들이 유럽 대항전에서 모두 탈락한 이번 시즌인데 그들만이 살아남아 자존심을 지켜냈습니다. 디 마리아와 네레스, 주앙 마리오 등 빼어난 공격수들이 기회를 골로 연결했고 올스네스와 바가 빠른 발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습니다. 올림피크 마르세유 1, 2차전 합계 5대3의 스코어로 라리가의 강호인 비아레알에 승리했습니다. 리그 성적은 다소 안 나오는 이번 시즌이지만 그래도 유로파 8강에 살아남았습니다. 팀의 이번 시즌 공격 전개를 책임지는 조나탄 클로스의 활약이 좋았고 오바메양도 문전 앞 기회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벤피카가 홈의 2점을 누릴 수 있지만 수비에 치중할 마르세유가 쉽게 리드를 내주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콘도그 비아와 우나이, 베레타 우트 등 마르세유의 중앙 미드필더들이 확실하게 수비 위주로 라인을 내릴 것이기에 벤피카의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을 것입니다. 두 팀이 90분 내내 접전을 가져가며 승부를 내지 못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무승부 2.5 언더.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텔레그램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텔레그램으로 연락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